안녕하세요. 쉽게 치는 피아노의 호쌤입니다. 이번 시간은 호랑수월가라는 곡을 준비했습니다. 학원 아이들이 이제 치고 싶어하는 곡이어서 왼손 반주를 좀 쉽게 해서 체르니 백 번 정도 치시는 분들도 칠 수 있게끔 악보를 만들어 봤는데요. 어떤 곡인지 들어보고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. 자, 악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카페 주소 클릭하시고 카페 이용 안내 읽어보시면 악보를 다운받을 수 있겠고요. 어, 기초가 안 돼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바이엘부터 체르니 삼십 번까지도 강의를 해놨습니다. 아래 카페를 잘 활용해 보시기 바라고요. 먼저 스스로 악보를 보신 다음에 강의를 통해서 내가 공부한 것이 맞는지 틀리는지 점검하는 시간으로 강의를 활용하시면 더 도움이 되겠습니다. 처음에 강의만 처음 들어서는 강의 내용이 빠르고 어려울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어떻게 치는지 같이 봅니다. 처음에 높은 음자리표 옆에, 어, 올림표가 있죠. 파 자리에 있습니다. 이 곡은 파를 칠 때는 검정 건반 파를 쳐야 됩니다. 피아노 가운데 도에서요, 한 옥타브 위에 도를 찾고요. 도, 레, 미를 일 번으로 칩니다. 이 번으로 솔, 라, 시, 라, 둘, 솔, 둘, 미, 솔, 라, 시. 자, 천천히 연습해 보세요. 오른손 한마디씩 진도 나가겠습니다.
자, 오른손 잘 되시면 왼손 가운데 도에서 한 옥타브 밑에 도 찾으시고요. 도 위에 있는 레를 칩니다. 그 다음에 파 검정 건반 라, 그리고 레 위에 있는 미, 솔, 시, 레, 파샵, 라, 미, 솔, 시. 자, 양손 치겠습니다. 처음에 미, 솔, 라, 시는 오른손만 칩니다. 미, 솔, 라, 시는 오른손만 쳤고요. 라 치면서 왼손 레 같이 칩니다. 왼손만 파샵, 솔 치면서 왼손 라, 그리고 미 치면서 왼손도 미, 솔 치면서 왼손도 솔, 라 치면서 왼손 시, 오른손만 시. 자, 한마디 정지 버튼 누르시고 잘 될 때까지 충분히 연습하시고요. 그 다음에 잘 되시는 분들은 두 번째 마디 넘어갑니다. 라, 시, 그리고 다시 미, 솔, 라, 시, 라, 시, 미, 솔, 라, 시. 왼손은 똑같습니다. 레, 파샵, 라, 미, 솔, 시. 첫 번째 마디와 같아요. 라 치면서 왼손 레, 왼손만 파샵, 시 치면서 왼손 라. 자, 미 치면서 왼손 미, 솔 치면서 왼손 솔, 라 치면서 왼손 시, 오른손만 시. 세 번째 마디 일 번으로 라, 시를 치고요. 레, 시, 라, 시, 라, 시, 레, 시, 라, 시. 왼손은요, 레, 파샵, 라, 레, 파샵, 라. 자, 라 치면서 왼손 레 칩니다. 왼손만 파샵, 시 치면서 왼손 라. 그 다음에 레 치면서 왼손 레, 시 치면서 왼손 파샵, 라 치면서 왼손 라, 오른손만 시, 레 치면 여기까지요. 네 번째 마디 레 하고 미. 왼손은요, 미, 솔, 시만 치, 치면 되죠. 미, 솔, 시. 자, 레 치면서 왼손 미, 오른손만 솔, 오른손만 시 친 다음에, 아, 왼손이죠. 다시요. 레 치면서 왼손 미, 왼손만 솔, 왼손만 시를 치고요. 오른손만 미를 칩니다.
자, 여기까지가 전주입니다. 네, 네 마디까지가. 네 마디 전주를 한번 연결합니다. 여러분도 해보세요. 자, 전주가 이제 공부가 끝났으면은 그 다음에 이제 노래 부분 들어가는데요. 음, 처음에 미를 쳤죠. 오른손 미, 임, 미, 미, 미. 자, 요 리듬이 좀 어려울 수가 있어요. 처음에는 한 박자 미죠. 두 번째 미는 반 박자 미. 세 번째, 네 번째 미는 십육 분음표 반의 반박자입니다. 빰빰 미, 임, 미, 미, 미. 자, 요, 요게 어려워요. 박자가 변하기 때문에. 미, 임, 미, 미, 미. 요거만 해보세요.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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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. 자, 요거 잘 되면은 그 다음에 붙임줄로 미가 연결되어 있죠. 그 미는 치지 않습니다. 누르고만 있는 거예요. 다시 거기까지 붙임줄까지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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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. 붙임줄을 완으로 했습니다. 제가 치지 않고 말로만 했어요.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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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. 그 다음에 레, 밑에 있는 시, 레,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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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, 레, 시, 레. 자, 여기가 어려워요. 요 부분을 충분히 연습하셔야 됩니다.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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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, 레, 시, 레. 왼손은요, 미하고 시, 시 두 개를 누릅니다. 세 박자 동안 누르고 한 박자 더 누릅니다. 하나, 둘, 셋, 빰. 자, 양손 칩니다. 처음에 미 치면서 왼손 미, 미, 시 같이 칩니다. 미, 오른손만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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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, 레까지 치고요. 시 치면서 왼손 미, 시 같이 칩니다. 오른손만 레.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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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, 레, 시, 레. 자, 요, 어, 다섯 번째 마디를 충분히 연습하셔야 그 다음이 소화가 됩니다. 다섯 번째 마디 될 때까지 충분히 연습하시고요. 여섯 번째 마디 미, 미, 미. 그 다음에 파 검정것만 치기로 했죠. 파, 미, 붙임줄, 레, 레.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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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, 미, 완, 레, 레. 제가 붙임줄은 완으로 했습니다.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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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, 미, 완, 레, 레. 왼손은요 똑같아요. 미, 시 세 박자 누르고 한 박자 더.
자, 오른손 미 치면서 왼손 미시 칩니다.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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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, 미, 완, 레 치고요. 마지막 레하고 왼손 같이 칩니다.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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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, 미, 완, 레, 레. 자, 다섯 번째, 여섯 번째 마디가 중요하기 때문에 두 마디 연결하고 넘어갑니다. 자, 일곱 번째는 다섯 번째 마디하고 똑같아요. 하나도 안 틀리고 똑같습니다. 한번 치고 넘어갑니다. 자, 여덟 번째 마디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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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, 미, 완, 레까지는 똑같은데 시를 쳤습니다. 마지막 음. 여섯 번째 마디는 레를 쳤는데요. 마지막 음을 오른 어, 여덟 번째 마디는 마지막 음이 시입니다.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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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, 미, 완, 레, 시. 왼손은요, 미시 세 박자 누르고 한 박자 더 똑같죠. 자, 미 치면서 왼손 미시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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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, 미, 완, 레 치고 시 치면서 왼손 같이. 자, 여기까지 여덟 번째 마디까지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아홉 번째, 열 번째 마디는 또 다섯 번째, 여섯 번째 마디하고 똑같은 게 나왔습니다. 한번 치고 넘어갑니다. 아홉 번째, 열 번째 똑같아요. 그 다음에 열한 번째 마디는 시, 라, 시 하고 이 번으로 미, 레, 시, 라, 시, 미, 레. 자, 왼손은요, 도, 미, 솔하고 레, 파샵, 라. 자, 시 치면서 왼손 도, 왼손만 미, 라 치면서 왼손 솔, 오른손만 시, 미 치면서 왼손 레, 왼손만 파샵, 레 치면서 왼손 라. 열두 번째 마디 미, 솔, 파샵, 레, 미, 미, 솔, 파, 레, 미. 왼손은요, 미, 솔, 시하고 솔 칩니다. 미 치면서 왼손 미, 솔 치면서 왼손 솔, 파샵 치면서 왼손 시, 오른손만 레, 미 치면서 왼손 솔.
자, 열두 번째 마디까지 했습니다. 처음부터 열두 번째 마디까지 연결해 보세요. 자, 강의가 시간이 너무 길어지는 관계로 해서 강의를 일 부, 이 부 나누어서 하겠습니다. 이 부 강의는 아래 카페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